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서산을 가보려고 합니다. 아, 제 소개를 안 했구나. 저는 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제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오늘은 가는 곳이 오서산을 가고 있어요. 오서산. 오서산이 어디 있냐면 충남 보령에 있더라고요. 여기가 유명한 게 어, 억새로 유명해요. 사실 지난주에 어, 지인들이랑 같이 몰래버스, 아, 공유버스를 타고서 민둥산을 한번 갔다 왔어요. 나름 그 제가 생각하는 그 뭐야, 황금 들판 느낌은 사실 잘 못 봤어요. 이게 날씨가 흐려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두 번째로 가는 데가 오서산이다. 날씨가 아까 좀 흐렸는데 오늘 좀 지금 많이 좋아졌죠? 아, 이렇게 찍으면 번호판도 가리고 너무 좋아. 날씨 좋아서 사람들도 많이 나왔나 봐요. 제가 생각하는 건 사실 이런 그림이었어요. 강화도에 가면 마니산이 있는데 마니산에 올라가면, 가을에 올라가면 황금 들판, 그러니까 거기는 이제 논밭이죠. 논밭이 보이고 한쪽은 바다가 보여요. 약간 그거를 생각하고 어, 오서산도 바닷가 근처니까 요런 view일까? 아, 근데 억새까지 있다네. 그러니까 마니산은 가봤으니까 어, 여기를 한번 가봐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가는 건데, 갔는데 별로면 사실 어, 마니산 다시 갈. 오늘은 오서산을 가고 있어요. 오서산. 오서산으로 가보시죠. 출발. 뭐야? 바다는 잘 안 보일 수도 있겠는데? 음, 일단 출발. 어, 서해대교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랜만이네요. 어, 몰랐는데 홍성이 한우로 유명한가 봐요. 홍성 휴게소에 도착을 했는데 일단 주차를 하고 잠깐 일을 보고 오겠습니다. 저기 보이는 산이 오서산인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서는 뭐 한 십구 분? 근데 저기가 이제 오늘 가는 게 아무래도 제가 최단 경로로 가는 거기 때문에 어, 차 타고 웬만큼 올릴 수 있는 데는 다 올라갈 거예요. 음, 뭐 왕복 해봐야 한 두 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했으니까 그 정도 생각하고, 지금 도착 시간이 두 시 사십육 분이니까 뭐 해가 져도 뭐 상관없겠죠. 랜턴이 있으니까. 아무튼 해가 지면 좀 위험하니까 최대한 뭐 해지기 전에는 내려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서산 도착! 최단 경로로 가려고 하면 약간 비포장길을 지나서 지금 산을 올라가고 있어요. 보면 차가 너무 힘들어해. 아, 타이어 타는 냄새가 나지? <laughs> 뭐야, 이거 괜찮은 거야? <laughs> 산 거의 중턱인 것 같아요. 뭐 내려가고 있어 갑자기. 아니 이게 맞아? 갑자기 내려가고 있어 이렇게. 왜 내려가지? 더 올라가야 되는데? 길이 이렇게 돌아가는 길인가? 일단 길을 따라서 한번 가보긴 할게요. 이거 뭐, 씨, 뭐. 저 뒤에 뭐 차 한 대 지금 따라오는데 맞는 거야? <laughs> 저도 초행길이라 그 블로그 쓴 거나 이런 거 길만 찾아보고 왔는데 사실 잘 적혀 있지 않아요. 그 초입길 있다가 내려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긴 할 건데 거기가 진짜 길 같지도 않고 그냥, 그냥 산책로처럼 돼 있어요. 근데 거기가 그쪽으로 가야지 이, 이 길이 나오거든요. 나중에 내려가서 다시 한번 확인시킬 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쉰질바위가 오른쪽으로 가라고 했으니까 등산로는 또 일 점 일 킬로미터라고 돼 있네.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일단 쉰질바위로 가봅시다. 이쪽이, 이쪽으로 가면 쉰질바위거든요. 일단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길이 있어서. 내가 봤을 땐 뒷차도 그냥 나 따라오는 것 같아. <laughs> 쟤 뭐야? 제가 항상 지인들한테 하는 말이 있어요. 뭐 낮은 산이던 높은 산이던 뭐 이거 신고 가도 돼? 뭐 이거 입고 가도 돼? 가끔 물어보거든요. 그러면 딱 한마디 해요. 산은 산이다. <laughs> 산에 갈 때는 무조건 준비를 다 하고 가셔야 됩니다. 왜냐? 뭐 이렇게 정상까지 거의 뭐 삼분의 이 정도 올라가서 가는 산일지라도 등산화가 없이 뭐, 뭐 백 미터든 이백 미터든 등산화가 없어서 위험할 수 있는 구간이 분명히 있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물, 뭐 등산화 그 정도는 꼭 준비를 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가면 뭐 여긴 겨울에 오면은 백 퍼센트 못 올라갑니다. 여기 산에. 중간에 오다 퍼지면 후진으로 갈 수도 없어. 그러니까 겨울에는 절대 오지 마세요. 어? 저기도 차들이 서 있다. 여기도 있고, 어, 제가 봤었던 거는 무슨 이런 가드레일이 있는 구간까지 차가 가더라고요. 어, 차가 생각보다 많은데? 뭐지?
어허, 이거 차 댈 데 없는 거 아니야? 어, 여기다. 어, 여기네. 차를 근데 어디다 대야 되냐? 아, 이제 도착을 해서 주차를 좀 했습니다. 올라가려면 등산화가 있어야 되겠죠? 어, 좀 추운 것 같은데? 여기가 십팔 도인데 산에 올라갈 때는 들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이 안에다가 이제 다리가 들어가는 거죠, 무릎 사이에. 그리고 내려올 때는 이렇게 좀 두꺼운 거. 깔창도 하나 가져가고 휴지 꼭 있어야죠. 모르니까. 한 요 정도만 챙겨도 됩니다. 저는 음악을 들으면서 산행을 하기 때문에 대신에 음악 그 바깥에 소리가 안 들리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오픈형. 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올라왔는데, 이렇게 올라왔는데 주차장이 만차여가지고 저 뒤쪽에다 했거든요. 블로그나 이런 데 보면 이쪽으로 올라가시더라고요. 이쪽으로. 어, 저기 정상이라고 돼 있네. 어, 그럼 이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렇게 주차를 하셨어요. 억새. 이게 억새. 저기 뭐 얼마나 있다는지 궁금하긴 하네. 어, 벌써 힘든 거 왜 그런 거지? 후. 아, 저기 뒤에 가족분들이 내려가고 계신데 뭐 어린아이도 충분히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정도인가 봐요. 아이도 있었거든요. 십 분 정도 올라왔는데 왜 이렇게 힘들지? 사람들이 지나가면 아직 적응이 좀 안 되는 것 같아. 말도 못하겠어. 너무 창피해. 근데 한국 사람들은 꼭 지나가고 이렇게 얘기한다. 유튜브 하나 봐. <laughs> 아, 너무 웃겨요. 아, 그만큼 많이 대중화됐던 얘기죠. 저를 혹시라도 나중에 알아보시는 분 있으면 꼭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반갑게 인사해 줄게요. 야, 근데 이거 얼마나 더 가야 되는 거냐? 한 이십 분 좀 넘게 올라왔는데 오서산이, 오서정이 영 점 삼 킬로미터. 아, 쉰질바위 제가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올라왔네요. 어디부터 먼저 봐야 되지? 일단 정상석 먼저.
아, 이번에는 카메라 안 껐다. 한국 분들이 아무래도 얼굴 나오고 그러면 많이 민감해 하시니까 좀 피해드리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원래는 요즘에 스틱을 써서 올라가는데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여기는. 여기 올 때는 바로 정상이니까 선크림을 바르고 오거나 꼭 그래야 될 것 같아. 햇빛이 너무 쨍쨍해. 와, 사람 목소리가 들리네. 오, 이쁘다. 와, 저기 멀리는 담길지 모르겠는데 서해 바다가 보이네요. 이쪽에. 내려갈까? 음. 아, 여기 이렇게 뭘 만들어, 사진 촬영 시 안전 유의하세요? 아, 여기서 이렇게 찍는 건가 보다. 이렇게. 아, 이쁘긴 이쁘다. 근데 정상은 저긴 것 같아. 정상석이. 여기 부부신 것 같은데 어디가 더 이쁘다고 지금 막 싸우고 계셔. <laughs> 이쁘긴 이쁘다. 이쪽으로 가게 되면 정상석으로 가는 것 같아요. 앞에 지금 부부 커플분이 엄청 싸우시면서 사진 찍고 계세요. 그래도 잘 타협한 것 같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여기가 정상석은 아니죠?
네?
정상석 아니죠?
정상이요?
네.
정상은 저기 정상이 정상이라고 거기에요.
저쪽으로 가야 되나 보다. 아. 네. <laughs> 아, 저쪽에도 있고 이렇게 있나 보구나.
네, 전망대.
네네. 좋은 산행하세요. 저 정상석인 줄 알았어. 아, 어머님이 일행분은 저쪽으로 가신 것 같고 거기가 거기라고 정상석 안 봐도 된다고 저기 혼자 계신 것 같아. 내가 보기에. 니네들 보고 와라. 약간 이런 것 같아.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지피에스 발도장 한번 찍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음. 와, 진짜 멋있네. 여기가 충남에서 제일 높은 산이라 그랬나 뭐라 그랬나. 아무튼 확실한 건 아닙니다. 저렇게 약간 가파른 구간도 있어요. 주의하셔야 됩니다. 산은 산이다. 항상 이 말만 기억하시면 돼요. 아, 지금 등산한 지는 한 삼십 분? 근데 뭐 사진 찍고 한 오 분? 이십오 분 올라왔다고 보시면 돼요.
음, 올 사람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산에 오면 인사도 하고, 왜냐면 길이 좁아요. 그러니까 인사도 하고 그래야지 잘 비켜주지. 어, 어떻게 찍히는지 모르겠어. 나오는 건가? 아, 여기는 또 까마귀가 좀 있긴 한데. 오호? 미쳤네 이거. 이게 무슨 꽃이 필지 봄에 좀 궁금하긴 하다. 다 동백꽃 그런 건가? 아, 다 왔다. 후.
잠깐만.
아, 이제 정상석을 다 밟고 이제 하산하기 전에 등산 한번 보고 내려갈라. 등산을 좋아하지 않는 만약에 여성분이나 남성분이 같이 왔을 경우에는 싸울 수도 있을 것 같아. 왜냐면 한 삼십 분, 사십 분? 네, 가파른, 그러니까 차를 타고 오더라도 가파른 곳을 걸어서 와야 되니까 아마 음, 사이가 좀 안 좋아서 가지 않을까. 근데 또 뭐 이런 감성을 또 보고 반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근데 이쁘긴 진짜 이뻐요.
왜 이렇게 잘 탑니까? 왜? 내려가자. 저쪽으로 가야 군락지가 있는데.
그래, 여기 어떤 골랐지? 이거
와, 하산길이 더 이쁜 것 같다. 그러려나 모르겠네. 야, 여기가 백패킹의 성지네. 저기 보이죠? 백패킹하러 오셨네. 여기가 무슨 또 정상석 같은 게 있는데? 여기도? 모르면 모르지만 인증.
서해 낙조. 아, 여기도 전망대인가 보네. 이쁘긴 하네. 아, 이제 해가 뉘엿뉘엿 질라고 해서 빨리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데크에는 만약에 백패킹 하러 오시려면 음, 한 여유롭게 한 다섯 팀? 뭐 일 인용 텐트 기준? 이 정도 될 것 같고, 저기 자리 없어서 여기다가 치신 분도 있어요. 뭐 잘 처리하시겠지만 쓰레기만 잘 처리하면 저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백패킹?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해봐야 되나? 요거 보이시면 이쪽으로 내려가셔야 돼요. 왔던 길. 만약에 저처럼 차 타고 오신 분들이라면. 해가 이미 졌죠? 이게 생각보다 좀 걸렸어요, 시간이. 한 시간 사십사 분, 사십오 분 정도? 거리는 오 점 오 킬로미터. 생각보다 많이 걸었네. 내가 등산해서 여기저기 많이 걸어 다녀서 그런가?
하산은 거의 다 했습니다. 한 다섯 시 정도 됐는데 이 시간에 이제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제가 왔었던 길 그대로 거기다 차를 놔두고 거기서 이제 걸어 올라가는 거죠. 여기가 그 백패커 성지이기도 한가 봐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오늘 토요일이고 하니까 내일 휴일이라 백패커 분들이 많이 오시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요 팻말이 보이고 여기가 주차장이거든요. 오서산 여기 내원사라고 돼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내원사 요쪽 길로 가셔야 돼요. 요쪽 길로. 여기 주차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만.
내려가는 길이 좀 이뻐가지고 잠깐 카메라 켜봤어요. 이렇게 감나무가 많아요. 지금 이게 다 감나무 양옆에. 감 떨어진 거 있으면 하나 먹고 싶은데, 아씨, 이게 다 감나무거든 지금. 분명히 떨어졌을 것 같은데 떨어지면 내 거 아닌가? 아닌가? 아, 탐난다 이거. 씨, 어떡하지? 똥 대신 닭이다. 어쩔 수가 없다.
사만 원. 작으면 이십 개 넘고.
아까 감이 너무 먹고 싶었는데 감을 못 먹었잖아요. 그래서 지나가다 보니까 여기 예산 황토사과가 엄청 유명하대요. 실제로 여기 와서 먹어보니까 엄청 달았어. 그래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그 카드 내역서를 이제 문자로 왔는지 확인해 봤는데 카드 내역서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게 뭐가 잘못됐나 싶어가지고 아니면은 뭐 카톡으로 왔나 해서 봤는데 없어요. 저분이 결제를 안 하셨어. 내가 뭐 물어보는 사이에 결제를 안 하신 것 같아. 그래서 제가 한 사 킬로미터까지 갔다가 <laughs> 다시 와가지고 결제를 했습니다. 뭐 그래서 이거 서비스를 주셨어요. 두 개 다. <laughs> 이런 거 서비스도 받으니까 더 좋잖아요. 아무튼 여기까지.